안녕하세요. 이제부터 고양이 중성화 수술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우선 수술 하루 전날은 금식이기 때문에 미리 물그릇과 밥그릇을 치워주세요. 보통 수술 후 바로 집에 데리고 오는 경우가 많은데요. 치동이는 반나절 입원하고 왔기 때문에 저는 집에 오자마자 이유식을 줬습니다. 첫날은 짜증도 많이 내고 옷이 불편해서 계속 칭얼거려요. 어쩔 수 없어요. 무시하고 혼자 내버려뒀습니다. 그래도 넥카라보다 환모복이 더 괜찮은 게 붕대 감은 쪽을 못 뜯어요. 넥카라를 해놓으면은 그 가장자리를 어떻게 해서든지 뜯거든요. 환모복은 입혀놓으면은 붕대 부분을 건들 수가 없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환모복을 추천드립니다. 보통 아무리 활발한 고양이여도 수술 후 3, 4일은 얌전한데 걱정하지 마세요. 다시 정상적으로 돌아옵니다. 상처가 아물쯤 보통 일주일정도 지나면 실밥을 뽑으러 다시 병원으로 갑니다. 그리고 병원비는 암컷과 수컷하고 차이가 나고 지역마다도 차이가 있어요. 지역에서도 병원마다 10만원에서 20만원까지도 차이가 나는 곳도 있고요. 초보 집사님들 중성화 시기에 대해 고민 많이 되시죠? 치동이가 4월 5일에 태어났고 중성화 수술을 9월 2일에 했습니다. 발정이 오기 전에 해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근데 조건이 있죠? 고양이가 2kg 이상 돼야 되고 건강한지 확인을 해주셔야 돼요. 고양이 건강 먼저 체크 후 예약 부탁드립니다.